갈매기들과 신경전을 벌이는 김아론. 공격! 공격하라! 공격하라! 공격해 김아론! 이놈 이놈 은근슬쩍 오는 것 봐라. 흘리? 공격해 김아론! 갈매기들과 싸우면서 이겨라. 공격! 공격해! 손가락만 하, 손가락질만 하지 말고 공격, 공격해! 공격해! 쌍끈 거꾸로 들었어. 어 그래. 그렇게 들고 공격하라! 그래. 공격해. <laughs> 에?
얼굴이 빨개지. 이리 와, 아들. Nappy please. No, no, no. 에런 이리 와.